사십 대 여성의 질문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사십 대 주부로 친정 부모님께 상처가 많아 질문을 드려요. 일일이 열거할 수 없고 엄마의 방치, 편애, 차별과 무시로 어린 시절부터 상처가 깊습니다. 이남 일녀 중 둘째 외동딸로 서러움과 상처가 너무 큽니다. 오빠에게 물질적 지원을 해주고 저에게 인색한 거. 학교 갈 때에도 오빠와 남동생만 챙기고 성인이 되고 오빠는 서울 삼십 평대 아파트를 사주고 저는 직업과 돈이 없는 남편을 만나서 월세를 살아도 모른 채 하셨습니다. 다행히 남편 사업이 잘 되어 건물을 지었는데 아버지와 오빠가 축하를 해주지 않아 남편과 크게 싸운 후로 친정과 왕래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남편이 자리 잡기까지 친정이 너무 무시하였고 여유 없는 시부모님까지 무시하셔서 남편의 상처와 원망이 많던 터라 쌓인 게 터졌습니다. 친정과 왕래를 하지 않으니 고아 같아서 마음이 안 좋고 왕래해봐야 남편이 친정 욕만 하니 그것도 마음이 안 좋습니다. 중간에서 많이 힘이 듭니다. 남편이 친정 욕하는 것도 너무 듣기 싫고요. 사정 모르는 부모님은 딸 자식이 왜 그 모양이냐며 부모님한테 잘하라고 큰소리 치십니다. 부모님한테 상처받은 거 말해봐야 미안하다고 하실 분들이 절대 아닙니다. 당신들은 최선을 다했다 하십니다. 재산이 있는 친정 부모님은 돈으로 자식들을 휘어잡으려 하십니다. 이기심과 열등감으로 성격 이상한 친정 식구들을 저도 안 보니 마음이 좋은데요. 이렇게 지내도 되나 싶네요. 제가 죽을 때까지 남편과 친정 식구들을 안 만나게 하려고요. 남편과 행복하고 제 일상이 행복할 때도 친정에 연락해야 하나 죄책감으로 마음 한편이 무겁습니다. 지난번 저의 집착으로 남편이 집을 나가 주말부부를 하게 되어 질문을 올렸었는데 헤라님 답변으로 용기 내어 남편에게 메시지를 보냈더니 남편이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친정 부모님 관계에서도 지혜를 구합니다. 네, 일단 축하드려요. 들어오신 남편. 자, 근데 지금 친정 부모님과의 관계에서 문제가 뭐냐면요. 자라면서 늘 차별받았는데요. 그럴 때마다 어떻게 행동하셨나요? 예를 들어 생일날 오빠랑 남동생은 미역국 끓여주고 뭐 자, 선물도 주고 했다면 내 생일은 그냥 넘어갔을 거예요. 그런데 그럴 때 어떻게 하셨나요? 왜 나는 안 해줘? 나도 해줘! 어? 나도 해달라고! 이렇게 하셨나요? 아니면 꾹 참았나요? 후자일 거예요. 꾹 참으셨을 거라고요. 그러면 엄마 아빠는 어떻게 돼요? 아, 쟤는 저렇게 대우해도 되나 보다. 이렇게 생겨요. 내가 피해자라는 걸 인정해야 돼요. 차별받았다는 걸 마음에서 인정하고 내 거 내놓으세요. 나 차별받았어요. 이래야 되는데 그걸 마음으로 표현을 안 하고요. 그냥 이랬을 거예요. 좀 엄마 아빠는 뭐 오빠랑 동생만 해주고. 이거는 표현이 아니에요. 분명하게 내가 피해 당했고 내가 차별받았다는 걸 딱 얘기해야 돼요. 엄마 아빠 미워. 왜 나만 차별해? 나도 딸인데. 딱 이렇게 얘기했어야 되는데 그렇게 안 하고 음, 버림받을까 봐 두려워서 조금 꾹 불평하다가 아무 소리 못하고 꾹 참고 그랬을 거예요. 항상 그랬단 말이죠. 버림받을까 봐 두려워서 내가 이렇게 당했다는 걸 인정 안 하니까 엄마 아빠가 어떤 상태가 됐냐면 차별을 해놓고 자기들은 최선을 다했다고 차별한 걸 인정을 안 하고요. 오히려 딸한테 야, 너 딸이 잘해야지 이러고 있어요. 내가 무의식 안에서 엄마 아빠한테 차별받아서 너무 서럽고 그래서 엄마 아빠가 밉다는 거를 인정해요. 해야 돼요. 먼저 피해자라는 걸 인정해야 돼요. 인정한 다음에 엄마 아빠한테 표현해야 되는데 그 표현을 안 합니다. 안 하면서 이렇게 얘기해요. 부모님한테 상처받은 거 말해봐야 미안하다고 하실 분들이 절대 아닙니다. 본인이 그렇게 판단하면서 말 안 하잖아요. 미리 판단하면서. 해보셨어요? 해봤다고요? 이렇게 했겠지. 엄마 아빠는 뭐 맨날 뭐 오빠랑 남동생밖에 모르잖아. 자, 이게 표현한 겁니까? 자기 마음을 표현해야 되는데 지금 그냥 입으로 표현하자. 마음은 뭐예요? 어땠어요? 서럽고 억울하고 미웠잖아요. 그 마음을 표현하는. 엄마 아빠, 나 엄마 아빠 미워. 밉다고. 왜 오빠랑 남동생만 응? 잘해주고 나한테는 그렇게 차별했어? 나 억울하고 서러웠다고 알아? 이렇게 딱 얘기해야 돼요. 그래서 마음 안에서 그 마음이 훅 전달돼야 돼. 엄마 아빠한테 마음을 전달 안 한 거야. 그냥 입으로 불평한 건 마음으로 전달이 안 되죠. 여러분 이걸 아셔야 돼요. 머리로 아무리 잘못했다고 얘기를 해도 몸과 마음이 모르면 고쳐지지 않아요. 아이한테 얘야 그렇게 하지 마. 계속 얘기하다 나중에 화를 딱 내면 고쳐지는 이유가 뭐예요? 하지 마! 딱 이렇게 할 때 아이가 찔끔하면 어, 안 하면 돼. 몸이 알아듣는 거예요. 훅! 파동으로 쳐야 돼요. 싫어! 이렇게 분명하게 내가 뭐가 싫은지 뭐가 좋은지를 분명하게 얘기해야 돼요. 근데 이분은 지금 어떻게 하냐면 살면서 늘 그랬을걸요? 그러면 늘 엄마 아빠가 뭐 자기한테 차별 대우했을 때 불평이 있지만 꾹 참고 제대로 얘기 안 하고 제대로 얘기도 안 하면서 얘기한다고 할 때 어떻게 했어요? 그러면 싫지 뭐. 뭐 이런 식으로 확실하게 전달해야 돼요. 엄마 아빠 몸과 마음이 알도록. 응? 그래서 엄마 아빠가 아 얘한테 이러면 안 되겠구나 이런 마음이 올라오게 해야 되는데 그렇게 안 하신 거예요. 그런데 왜 그렇게 안 했냐면 본인 스스로가 자기를 나는 딸이니까 차별받아도 돼. 나 같은 게 뭐. 이러고 꾹 참는 마음이 있어요. 그래서 남편한테도 사실은 그렇게 해요. 다 그냥 참어. 말을 안 하고. 지난번에 그래서 제가 말을 하라고 표현하라고 했죠. 표현하니까 돌아오잖아요. 그대는 그런 애고예요. 남편한테 표현 안 해서 남편이 어, 돌아갔는데 부모한테도 똑같아요. 표현해 보셨나요? 직설적으로 표현하세요. 엄마 아빠가 나한테 서운하게 해서 나도 엄마 아빠한테 잘해드릴 수가 없어요. 이렇게 표현을 딱 하세요. 엄마 아빠가 저한테 미안하다고 하고 앞으로 똑같이 차별 안 하고 오빠랑 남동생과 똑같이 저를 대하신다고 해야 저도 똑같이 잘해드릴 수도 있고, 그리고 저도 남편한테 위신이 섭니다. 남편한테 창피해요. 저는 차별받고 오빠랑 남동생은 대우받고, 그러면 남편이 저를 얼마나 무시하고 우습게 보겠어요. 엄마 아빠 때문에 제가 남편한테도 홀대받고 있어요. 엄마 아빠가 나를 소중한 딸로 인정하고 남편 앞에서 굉장히 존중했으면 남편도 나를 존중할 텐데 무시하니까 남편도 나를 무시해요. 부모님이 나를 홀대하고 차별하는 한 저도 잘해드릴 수가 없어요. 이렇게 탁 냉정하게 얘기하셔야 돼요. 그러면 엄마 아빠가 찔끔 놀라면서 그래 미안하다 이렇게 말할 수 있도록 해야 되지. 무조건 참으면 어떻게 됩니까? 딸이니까 참아야 돼요 하면 그 대우를 그냥 계속 받아야 돼요. 스스로 죄책감 때문에. 죄책감이 뭐죠? 다 네 탓이야 이런 마음이 커요. 이분은. 부모님한테 내가 잘못하는 거를 내 의사를 표현하는 것도 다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해. 무조건. 아니죠. 여러분, 사랑에 대해서 올바로 알아야 돼요. 부모님이 어떻게 하든 차별하든 뭐 나하고 남동생과 오빠를 차별하든 어떻게 하든 나는 무조건 내, 내 처분대로 하옵소서. 이게 사랑이 아니에요. 부모님을 사랑한다면 정말로 내 진심을 전달할 수 있어야 돼요. 솔직한 내 마음. 싫은 건 싫다고 분명하게. 좋은 건 좋다고. 부모님 때문에 내가 이렇게 서럽고 지금 남편한테도 이렇게 홀대당하고 살고 있다고. 그리고 부모님이 나를 무시하는 만큼 남편을 무시해서 우리 남편도 서운해하고 있다고. 딱 정확하게 얘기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얘기를 하려고 할 때마다 마음 안에서 죄책감이 올라와요. 다 모든 게 남편과 부모님이 사이 안 좋은 것도, 부모님이 나한테 홀대하는 이런 모든 일들이 다 내 탓이라는 마음이 있어요. 있죠? 어떤 일이 일어나도 아마 이 글을 보내신 분은 마음 안에서 이런 마음이 올라올걸요? 다 네 탓이야. 다 너 때문이거든? 즉, 다 내 탓이야. 나 때문이라고. 내가 문제야. 참아. 말하지 말고 참아. 오빠랑 남동생을 하고 너하고 차별하는 것도 다 내가 못났기 때문이거든? 응? 엄마 아빠한테 그렇게 하면 안 되거든? 말하지 마. 참아. 이렇게 참으라고. 죄책감이 계속.
나에게 공격하고 있어요. 그래서 내가 하고 싶은 표현을 못하게 합니다. 그건 나쁜 거라고 자꾸 얘기하고 있어요. 나쁜 건 없어요. 내 표현 안 하는 게 나쁜 거지. 솔직한 자기 마음을 표현해야 그게 부모님에 대한 사랑이고 자기 자신에 대한 사랑입니다. 자기 자신을 입을 막게 하고 참게 하고 진실을 얘기하지 않게 하면서, 그리고 어차피 말해봐야 미안하다고 할 뿐이 아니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그 죄책감을 보세요. 분명히 말해보세요. 헤라님이 그대에게 말해준 대로 엄마 아빠에게 분명하게 또박또박 울지도 말고 우물우물 하지도 말고 눈을 딱 보면서 냉정하게 엄마 아빠가 나한테 이렇게 해서 내가 힘들고 우리 남편도 힘들어요. 앞으로 차별하지 않고 존중하지 않으시면 저희도 엄마 아빠한테 잘해드릴 수가 없어요. 이렇게 냉정하게 딱 얘기하시면 부모님이 받아들여요. 백 퍼센트입니다. 이건 해보시지도 않고 뭘 하실 분이 아닙니다. 하나 못하나 내기해볼까요? 응? 대신에 두려워하면서 우물쭈물 얘기하시면 안 돼요. 눈을 딱 보고 내 마음을 딱 전해야 돼요. 미웠던 마음, 서러웠던 마음, 억울했던 마음 딱 전해야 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얘기해야 돼요. 부모님이 서운해할 수 있죠? 이놈의 딸이 이제 머리 크고 지 남편이 사업에 성공하더니 우리를 무시하고 공격하네? 이런 마음 올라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 마무리로 이렇게 얘기하시면 돼요. 엄마 아빠, 나도 엄마 아빠한테 엄청 사랑받고 싶었거든요. 오빠랑 남동생만큼 사랑받고 싶었어요. 내가 엄마 아빠를 얼마나 사랑하는 줄 알아요? 그렇게 사랑하는 만큼 나도 되게 사랑받고 싶었다고. 근데 엄마가 오빠랑 남동생만 사랑하고 차별하고 그래서 난 너무 서러웠다고요. 엄마 아빠를 미워하는 것도 사랑하니까 미워하는 거야. 나 사랑 좀 해주세요. 차별하지 말고. 이렇게 얘기해 보세요. 마지막으로. 그러면 엄마 아빠가 이해해줘요. 해보십시오. 집 나간 남편 돌아오게 한 힘으로 <laughs> 안 되면 될 때까지 부모님과 한번 소통해보세요. 그리고 그건 나쁜 방법이야. 집과의 왕래를 끊어버리고 하는 방법은 나쁜 방법이에요. 나를 낳아주신 부모님인데, 그렇죠? 딱 얘기하는 것만 못해요. 부모님이 서운해하면 그 다음에 가서 미안하다고 하면 되죠. 그거를 끊어버리면 안 되고요. 정확하게 얘기해서 부모님이 내 남편한테 뭐 이서방, 김서방 미안하네. 당신 서러웠나? 미안, 서, 서운했나? 우리가 미안하네. 앞으로 잘 지내보세요. 이렇게 할 수 있게 만들어야 돼요. 내가. 그래야 내가 체면이 서고 우리 남편도 그게 좋지. 친정과의 왕래를 딱 끊으면 남편이 나를 무시해요. 부모를 버리는 부인을 무시 안 하겠습니까? 저 여자는 지 부모도 버려. 무시하죠. 무시당해요. 절대 그러면 안 돼. 그렇다고 해서 남편을 무시하면 안 돼. 남편이 얼마나 서러웠겠어. 친정 부모가 잘못했잖아요. 아무리 어른이라도 잘못했을 땐 사과해야 돼요.
그리고 사과를 받으면, 어른이 사과를 했는데 남편은 마음이 풀려요. 어른이 사과를 하면. 그러니까 친정 부모한테 얘기해서 사과를 딱 하게 하시고, 그래서 남편은 사과받게 하고, 친정 부모님한테 존중받으면서 차별하면 또 얘기하고, 나는 잘해드릴 땐 잘해드리고 서운하게 할 땐 화를 내고, 그게 균형 잡힌 삶이에요. 어느 쪽도 버리지 않고 잘 삶을, 균형 잡힌 삶. 균형 잡힌 삶을 살려면 사랑도 쓰고 미움도 잘 쓸 수 있어야 돼요. 부모님이 나한테 잘해주면 사랑도 해드리고 존중해드리고, 나한테 잘 안 해주시면 화도 내고 또 미안하다고도 하면서 요구도 딱 하고, 남편도 똑같이. 그래서 공정한 상태로 살아야 돼요. 그냥 무조건 한쪽한테 남편한테 이해하라고 해도 안 되고, 부모님한테 어? 당신 어? 그냥 무조건 끊어버리고 남편 편만 들어서도 안 된다는 말입니다. 아셨죠? 해보세요. 하실 수 있습니다. 화이팅!